오늘 짧은 이 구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라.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복으로 생각합니까? 오늘날 물질 만능주의의 <clears throat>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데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그죠? <laughs> 돈을 가장 복으로 여기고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을 하십니다. 이 애통하는 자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지난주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clears throat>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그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무슨 말씀이라고 했죠? 나는 죄인이고 나는 과시할 수 없는, 나는 나를 내세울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내가 나를 알고 하나님이 나를 아시는데 내가 어떻게 내 영광을 구하고 내가 괜찮은 사람인 척 사람들에게 인상을 짓도록 행동을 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생각을 할 수 없다는 말이죠. 우리가 죄인임을 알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심령이 가난하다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만이, 자기가 죄인임을 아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천국을 소유했다는 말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야, 다 나만큼만 살라고 해. 내가 죄가 어디 있어? 그렇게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결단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죄가 없는데 내가 무슨 예수님을 구주로 믿어야 내 죄를 위해 돌아가셨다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다들 나처럼 믿으라고, 나처럼 살라고 해. 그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들은 천국을 소유할 수 없고 예수님을 믿을 수 없고 그래서 천국에도 갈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즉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처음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 마음의 상태가 자기가 죄인이며 자기는 어쩔 수 없는 죄인이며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은 후에 우리가 죄를 짓습니까? 짓지 않습니까? 내가 죄인임을 알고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녀로 살아가지만 때로는 우리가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그것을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요한 1서는 누가 기록을 했죠? 사도 요한이 기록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 사도 요한. 이분만이 유일하게 유배지에서 자연사를 하게 되는데 모든 제자들은 순교를 했지만 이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자기 자신을 포함한다는 말입니다. 너희들이 죄가 없다고 말하면 너희들은 거짓말하는 자요, 이렇게 쓰지 않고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하면 자기를 포함한 1인칭 복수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도 예수님의 제자며 복음을 전하는 사도였지만은 자신도 죄가 있음을 의미한 것입니다. 그래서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인단 말이에요. 속이는 사람이 됐는데, 그러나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즉 예수 믿는 사람들도 죄를 짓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무엇을 해야 되느냐? 회개하는 것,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것. 그러니까 오늘 이 우리 본문의 말씀은 애통한다는 것은 심령이 가난한 자, 그 사람 처음에 이제 예수님을 믿은 후에, 예수 믿은 후에 죄를 지었을 때에 우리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 애통하는 태도, 애통하면서 회개하는 그러한 태도를 가질 때에 하나님의 용서를 받고 위로를 받게 된다는 뜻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윗 왕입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가 왕의 초기에는 주변의 나라들을 진압하느라고 전쟁터에 나가서 여력이 없었기 때문에 바쁘게 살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주변이 정리되고 군인들도 많아지고 해서 자기가 직접 전쟁터에 가지 않아도 됐기 때문에 왕궁에서 지내게 됐는데, 하루는 왕궁에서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옥상을 거닐 때에 여인이 목욕을 하고 있는 것을 보고 정욕이 발동을 해서 그 여인을 데려왔는데 부하들이, 그 데려온 신하들이 말합니다. 이 여자는 우리아의 아내가 아닙니까? 즉 부하들이 이 당신의 충직한 부하의 아내인데 이 사람을 어떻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정욕, 이 여자와 잠을 자지 마십시오 말하기보다는 좀 더 돌려서 우리아의 아내가 아닙니까? 그러나 정욕이 발동한 다윗이 그러한 신하들의 그 간곡한 청을 거절하고 그 여자와 동침을 하여 아이를 갖게 됩니다. 밧세바죠. 우리아의 장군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을 하여 아이를 갖게 되니까 그거를 cover up 하려고, 그거를 감추기 위해서 전쟁터에 나와 있는 요압 장군을 불러서 야, 너 전쟁터에서 수고 많으니 오늘은 너희 집에 가서 좀 자고 좀 쉬고 이제 다시 전쟁터에 가라. 자기가 자비를 베푸는 것처럼 해서 그 우리아 장군을 데려왔지만 우리아 장군은 나의 사령관 요압 장군이 전쟁터에 있고 내 부하들도 전쟁터에 있는데 나만 어떻게 집에 가서 편안히 잠자리에 들 수 있느냐고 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궁궐을 지키는 사람들하고 함께 거기에서 잠을 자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자기의 그러한 꾀가 실패로 돌아간 것을 알고 이제 밀서를 보내서 요압 사령관에게 이 우리아 장군을 전투가 가장 치열하게 이루어지는 곳에 선두에 세워라 해서 선두에 세웠는데 그냥 그 우리아 장군이 죽게 됩니다. 이 얼마나 악질적인 죄입니까? 남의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는 것도 큰 죄인데 거기에 자기에게 충성하는 그 장군을 죽이도록 살인교사, 그 앞장 세우라는 것은 죽이라는 뜻 아닙니까? 죽게 하라는 뜻. 그러니까 굉장히 악질적인 죄입니다. 그러한 그 죄를 범하고 했을 때에 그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그가 그걸 회개하지 않을 때에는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새어였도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게 바로 애통하는 자의 복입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이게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요압 장군의 피를 흘렸습니다. 하나님. 상한, 그래서 회개를 하는데 어떠한 마음으로 회개를 합니까? 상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요압을 죽인 그 죄에 대하여 마음이 상하고 통회하는 그러한 그 마음으로 회개를 했더니, 회개하기 전에는 뼈가 마르고 진액이 다 빠졌는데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즉 회개하지 않을 때는 굉장히 괴로웠지만 내 마음이 그렇게 애통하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께 죄송한 마음으로 통회하고 크게 뉘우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뉘우치고 아랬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것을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즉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모두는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통한 대속의 은총만이 나의 죄를 사할 수 있다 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지 않았습니까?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죄를 범할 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우리가 마음에 그냥 놔두고 회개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럼 우리 마음이 괴롭죠, 그죠? 죄를 짓고도 마음이 괴롭지 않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죄를 지으면 이 다윗과 같이 뼈가 마르는 것 같고 몸에 진액이 마르고 뼈가 쇠하고 굉장히 정신적인 고통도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이런 일을 하지 않아야 되는데 이런 일을 했습니다 하고 우리가 마음을 슬퍼하면서 마음이 너무 무겁고 아파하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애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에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저희들의 것이라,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 그러니까 내가 죄인임을 알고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는 그 은혜를 입은 사람은 천국이 저들의 것이니요. 그 다음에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죄를 범할 때 우리가 애통하면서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위로해 주시고, 네가 그 죄를 회개하니 너는 나의 자녀다. 너는 나의 생명책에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위로를 해 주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애통하는 자가 받는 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죄를 범할 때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고 통회하고 자백하면 다 용서해 주시니까 상황에 따라 나는 앞으로도 죄를 지어도 괜찮을 것인가? 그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책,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생명책에 기록해 주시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죄를 지을 때에 회개하면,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생명책에서 지우지 않으시는데, 그렇다면 나는 늘 그냥 회개만 하면 되지 않겠는가? 그것이 아닙니다. 이 다윗이 그러한 죄를 범하고 어떠한 결과를 맞이합니까? 칼이 그 집에서 끊이지 않습니다. 그 칼로 요압을 죽인 그 죄로 그 칼이 그 집안에서 끊이지 않는데, 다윗은 여러 다른 부인들하고 결혼을 했기 때문에 아들 형제들이 다 이복 형제들이 많았습니다. 그 중에 암논이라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암논이 자기 이복 여동생 다말을 사랑해서 다말을 겁간을 했는데 그것을 안 이복형, 그러니까 다말의 친오빠죠. 다말의 친오빠 압살롬이 원한을 품고 나중에 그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죄의 결과는 다윗이 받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냥 용서해 주지 않고 네가 이 죄 때문에 이러한 이러한 내가 옵션을 줄 테니까 선택을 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때는 인구조사할 때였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용서해 주시지만 우리가 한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책임을 지도록, 그러니까 영원 구원과 상관없는, 천국 가는 것과 상관없는 용서는 해주시지만은 그러나 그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 결과를 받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범할 때 애통하면 천국 가는 그 구원에 관해서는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나의 자녀다 인정을 해주시고 위로를 해주시지만, 그러나 구원과 관계없이, 그 구원받은 거에는 관계없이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우리가 행한 그 죄들로 인하여 일어나는 모든 발생하는 그 결과는 우리가 받아야 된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범할 때, 아, 내가 이러한 죄를 범하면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겠나, 그런 걱정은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기만 하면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제가 그러지 않아야 됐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하나님 정말 크게 뉘우칩니다. 용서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회개하고 기도하면 죄의 사함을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로를 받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애통하는 자의 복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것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에 나는 죄인이며 예수님의 공로 없이는 죄사함 받을 길 없는 죄인이며 멸망을 받아 마땅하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 그래서 그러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천국의 복을 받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믿은 후에 우리가 죄를 범할 때에 애통하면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위로해 주시고, 그래 네가 믿는 그 나의 아들을 믿는 그 공로가 참되다. 내가 너를 용서해 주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고 새롭게 살아가라. 이렇게 위로하고 격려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해서 우리가 계속 죄를 범할 수 없는 이유는, 범하면 안 되는 이유는 그 죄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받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자기를 내세우는 사람들을 보면 안 믿는 사람들은 전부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서도 자기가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인상 지으며 과시를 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들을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아직까지 예수님을 믿는 의미가 뭔지 모르고 예수님의 은혜를 아직까지는 입지 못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 것을 알기 때문에 자기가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영광을 받기 위하여 자기를 높이는 그러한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인이며 오직 하나님만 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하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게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데 때로는 우리 육신이 연약하여 우리가 죄를 범할 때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통분하는 마음으로, 통회하는 심령으로, 뉘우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다시 새롭게 시작하고, 우리가 계속 죄에 거할 수 없는 것은 죄에 대한 결과는 반드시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받고 영생을 얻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백성으로 여전히 남아있지만 그러나 그 죄로 인한 그러한 그 결과들은 우리가 받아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짓지 않기를 성령 충만하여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 성령 충만의 비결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나 같은 죄인을 구해주신 하나님, 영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한 성령 충만하여 죄를 이기고 승리함으로 우리의 삶이 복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남은 생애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예수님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살아가면서 우리 육신이 연약하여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 이것에 걸려서 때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못한 말과 생각과 행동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죄의 결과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회개할 때에 애통하는 마음으로 회개할 때에 하나님 용서해 주시지만 그러나 그 죄의 결과는 우리가 받아야 하므로 하나님 저희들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항상 말씀을 읽고 묵상하기를 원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원하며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여 나를 이기며 죄를 이기며 남은 생애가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도구가 되기를 소원하오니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